안녕하세요. SHM123비지입니다. 네, 제가 오늘 카레라이스를 만들 건데, 네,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할 그릇은 미사사 거도 되고 점토로 만든 거 그런 거 다 되고요. 그리고 저는 이번 처음 해봤습니다. 네, 아이도, 아, 이거 퍼니폼인가? 네, 퍼니폼 준비해 주시고요. 네, 퍼니폼. 아마 하비클레이 준비해 주시고요. 리코더 소리가 날 거예요. 레진은 그냥 있었는데, 네, 레진 준비해 주시고요. 레진 없으신 분은 물풀이나 그런 것도 준비해 주시고요. 주황색 생물에 갈색 생물에 하고, 어머나, 이쑤시개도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제가 오늘 댓글을 올리게 되었어요. 회원가입을 한 후에 회원가입을 오늘 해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줄리오님한테만 했거든요. 근데 줄리오님한테 했긴 했는데 줄리오님한테만 했어요. 그래가지고 줄리오님이 좋아요. 저는 확실히 예, 줄리오님은 말도 잘 듣는 것 같아요. 일단 이쑤시개도 준비해주시고, 줄리오님은 일단 잘 만들잖아요. 그리고 6학년 같아요. 저희 언니 친구예요. 저희 언니가 네, 6학년이거든요. 네, 이렇게 준비해주시고요. 이쑤시개는 3개 말고 조금 준비해주셔도 됩니다. 제 생각으로는 목공본드나 그런 것도 네, 그런 건 확실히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요. 종이판 준비해주세요. 종이판때기도 이제 거의 다 썼네. 메모할 때 써가지고. 네, 그리고 황토색 물감 하고, 네, 황토색 물감 하고 토핑은요, 당근하고 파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제가요, 이거는요, 이렇게 제가 책상이 따로 있어요. 근데 그게 미니어처 책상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바꿨어요. 또 책상을 이렇게 미니어처 책상을 따로 만들었는데, 그거는 책장을 그냥 비워둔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진짜 좁아요. 더럽고 자리도 없으니까 이렇게 했었구나. 네, 일단은 먼저 이쪽에 레진을 짜주셔야 돼요. 경화제부터 넣겠습니다. 이거 순서는 아무 의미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냄새가 진짜 대박이에요. 냄새를 한번 장난삼아 맡아봤더니 진짜 구역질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맡아보시지 말고요. 맡아보시면 진짜 냄새가 꾸저였어요. 네, 일단은 그 다음에 여기 황토색 물감을 짜주세요. 옆에다가. 아직도 냄새가 났네. 리코더 소리는 제 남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불고 있는 거고요. 아직 리코더를 잘 못 불러가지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그리고 저는 커터칼도 필요합니다. 왜냐면 저는 토핑을 잘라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네, 제가 이거 동영상 올리는 것도 첫 번째니까 약간 말에 서투고 그러니까 좀 양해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이쑤시개로 이제 얘네들을 섞을게요. 1대1 비율로 섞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잠시만요. 어머나. 네. 안 되겠다. 그냥 할게요. 잠시만요. 저는 진짜 책상에서 하고 싶긴 하는데 이 그림이 만들었는데 어떡해요. 이것도 추억인데. 네, 그 다음엔 얘네들 샘물에도 뿌려주시고요. 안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잘 섞어주셨으면 이제 토핑들을 자를게요. 저처럼 토핑이 이게 아니라 이미 자르신 분은 그냥 진행해 주시고요. 저는 그냥 당근만 할게요. 당근이 요즘 많잖아요. 카레에는 학교에서 카레가 많이 나오고 별로는 안 나온다. 근데 이번 주에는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다 넣어주세요. 네, 그러신 후에 이 그릇 준비하시고 그 하비볼 클레이를, 전 퍼니폼이에요. 하비볼 클레이가 아니라. 근데 하비볼 클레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퍼니폼이나. 이 정도의 반. 네. 그러신 후에 이제 이거를요, 이쪽에다 그릇에 반만 낼게요. 반만. 그리고 추천은 그냥 이거 카레라이스 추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줄리님인가? 어떤 님 거 보고 했어요. 네, 그 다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카레를 넣으신 후에 전 이렇게 넣는데, 제가 처음 나왔다 했잖아요. 처음 동영상을 찍었다 했잖아요. 네, 미니어처는 만들었는데 동영상을 못 올렸다는 거예요. 그냥 삭제하고, 저희 아빠가 또 동영상 올리지 마 했는데 이번에 했어요. 네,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완성됩니다. 8분이나 걸렸네요. 감사합니다.